안녕하세요. 업비트 투자자보호센터장 이해붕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미국 루미스 질리브랜트 법안이죠. 어, 알에프아이에이 책임있는 금융혁신 법안에 대해서 그 핵심 개념인 Ancillary Asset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스테이블 코인이 도대체 뭐냐, 이런 정의를 좀 살펴볼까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란 법정화폐로 표시한 코인의 가격이 거의 변동되지 않고 그 가치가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도록 한 디지털 자산을 말합니다. 이 디지털 자산의 가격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한 기초 자산이죠. 법정화폐 혹은 이제 다른 암호자산 아니면 유동성이 풍부한 우량자산으로 이렇게 담보로 뒷받침하기도 하고, 또 최근 문제가 됐던 이제 알고리즘으로 pegging 시스템을 조정하는 그런 형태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환전할 때 보면 달러와 같은 그 기준 화폐, 기축 화폐가 있지 않습니까? 요 스테이블 코인도 보통 미국 달러에 이제 pegging, 연동을 해서 그 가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도록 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이제 기준 통화의 가치가 어, 안정적으로 이렇게 이어질 수 있게 한 것이 소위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고, 금융 당국들은 앞에 붙였습니다. 소위라는 걸. 처음에는 이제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죠. 그래서 소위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그런 그 용어를 썼고요. 대표적인 것이 테더라든지 다이라든지 또 서클사가 발행한 USDC 이렇게 있는데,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 이천이십 년을 이제 기점으로 해서 지급결제에 그 대대적인 또 획기적인 혁신을 가져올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엄청나게 성장을 했습니다. 디파이에서도 이제 유니스왑 같은데 또 유동성 풀에도 쓰이고 엔에프티에 pegging을 하는 사례도 나타나고 디지털 자산을 이제 교환할 때 교환의 매개로도 이제 많이 쓰이게 됐습니다. 실은 이러한 그 소위 말하는 스테이블 코인 이슈가 이제 글로벌하게 범세계적으로 확산된 계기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리브라입니다. 리브라가 이제 촉발을 해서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이슈가 있었고, 이것이 이제 자국에 아니면 유로존 아니면 미국 이런 그 통화 주권 문제, 통화 당국의 이러한 이슈들을 이제 불러일으켰고, 결국은 리브라도 어, 포기를 하는 이런 단계에서 스테이블 코인 이슈들이 예, 계속 나오고 있고, 이거를 어떻게 제도화할 것인가 이런 이슈들이 있습니다. 에, 유에스 달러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 기준으로 해서 그 규모가 거의 천삼백억 달러에 이르렀고, 직전 연도에 대비해서 거의 오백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현상을 보여줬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급격히 성장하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이제 우려 섞인 시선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죠. 미국 재무부 장관 재닛 옐런 같은 경우에도 이 스테이블 코인이 금융 시스템과 결제 시스템에 미칠 잠재적인 위험성을 이제 경고하고 그리고 적절한 프레임워크를 준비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미국 바이든 대통령의 이제 직속이죠. 금융시장 실무그룹이 스테이블 코인 보고서도 제출을 하면서 의회에 적절한 그 규제 장치, 입법 장치를 마련을 해서 연방 금융당국들이 스테이블 코인 감독을 할 수 있게 해달라, 이런 그 제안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비슷한 맥락으로 우리 한국금융연구원에서도 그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 강화 움직임과 향후 이제 규제 과제 이런 보고서를 낸 바 있었고요. 그리고 제일 큰 참고 자료가 될 만한 것이 미국 통화감독청이 있습니다. 오씨씨라고. 오씨씨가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은행들이 상환 지급 준비금을 예치받아서 관리할 수 있다고 하는 해석 지침을 내려 보낸 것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감독 당국이 그런 해석 지침을 내지 않고 있었는데, 이게 근본적으로는 이 상환 준비금이죠. 투자자들이 상환 요청을 했을 때 내줄 돈이 있느냐, 그리고 정말 법정화폐와 일 대일로 pegging했다고 하는데 진짜 준비금을 가지고 그렇게 가치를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느냐, 이 두 가지 이슈입니다. 오씨씨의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그 예치관리 해석 지침이 나오니까 한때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드디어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연준의 은행들이 예치하는 지급준비금으로 광범위하게 쓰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잘못된 그 홍보를 한 경우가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 오씨씨의 해석 지침을 정확히 번역을 해서 이렇게 제공하게 된 계기도 됐죠. 이번에 그 연준에서 내부적으로 이제 그 문건이 나왔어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여기에는 씨비디씨 있죠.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통화, 씨비디씨, 그리고 은행들, 기존 상업은행들이 신용창출 기능을 쭉 해왔는데 이러한 기능들을 해하지 않으면서 씨비디씨를 어떻게 할 것인가, 요것을 논의하는 그 보고서였어요. 근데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그 해당 문건에서 어떻게 기초적인 정의를 내리고 있는지에 대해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은 일반적으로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분산원장 기술 네트워크에 기록된 디지털 화폐입니다. 이 화폐성이 있는 거죠. 이 준거가치에 연동되게 설계되어 있고 그 연동된 안정적인 가치를 기반으로 해서 디지털 이 분산원장 네트워크에서 어떤 화폐성, 교환의 매개, 지급의 수단으로 이제 활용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상된 건데요. 현재 유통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의 대다수는 이제 미국 달러에 연동되어 있고요. 이런 스테이블 코인들은 이제 다른 법정화폐, 예컨대 유로 아니면 뭐 일본 엔화 아니면 싱가포르 달러, 뭐 홍콩 달러 다 이렇게 연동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commodity라고 하는 일반 상품 아니면 또 유동성이 풍부한 금융자산을 underlying asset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겠지요. 여기서 핵심은 분산원장 네트워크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입니다. 이 보고서 미국 연준 내부 문건에서도 그러한 그 현재 스테이블 코인 사용 사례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네 가지라고 하는 것은 디지털 마켓에서, 그리고 지급 결제에서, 그리고 내부적인 네트워크에서의 전송 또는 유동성 관리 아니면 자금 관리 이런 것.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디파이에서 쓰이고 있는 이 네 가지인데요.